이제 저희 능, 능행차, 능행차 반차도잖아요. 요걸 모티브로 해서 다양하게 이, 이, 이런, 이런 형태들 저희는 어, 이, 이 가장 크게 생각하는 거는 어, 대형으로 재밌게 만들자. 아, 대형으로 재밌게 만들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반차도를 모티브로 해서 다양한 볼거리들을 만들고요. 어, 올해 좀 달라진 점이 또 하나가 있다면 어, 기존에는 어, 마지막, 마지막 퍼레이드가 연무대까지 올라갔어요. 그죠? 그래서 맨 마지막 연무대에서 어, 끝나고 야조로 연결시켰는데 올해는 십팔 시 삼십 분에 끝납니다. 그러면 어, 맨 마지막에 이 전문 거리극 퍼레이드는 연무대로 가지 않습니다. 어, 행궁 광장으로 들어갈 겁니다. 물론 이제 번행전은 연무대로 가겠지만 광장에서 이런 큰, 어, 거리 전문가, 어, 그러니까 거리, 거리 전문으로 하는 이 극단들이 나와서 삼십 분 동안 행궁 광장에서 공연을 하는 걸로, 어, 정주대한 능행차 공동제는 피날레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라클 수원이라고 하는 거에 총 다섯 가지를 제안을 했었어요. 자고 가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남습니다. 먹고 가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죠. 쓰고 가게 해야 되고 놀고 가게 해야 되고 보고 가게 해야 됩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다섯 가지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런 형식을 갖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집단지성이라고요. 요즘에는 그 웹상으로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사람을 모으고 사람들이 참여하게끔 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수원 화성문화제가 더 발달하려면은 스마트폰을 어떻게든 연결시켜라 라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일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방탄소년단이 삼십오 시간 만에 일억 뷰를 넘겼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유튜브가 없었으면 불가능한 시대인데 수원 화성문화제도 아까 발표하신 것처럼 에스엔에스, 특히 유튜브 이 활용은 제가 알기로는 수원시가 제일 먼저 드론 축제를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드론 대회를 했죠. 근데 지금 어떻게 됐죠? 이런 콘텐츠는 살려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과감하게 접목시켜야 된다. 그리고 아까 홍보 얘기에 대해서 정말 많이 나왔지만 저도 홍보는 정말 중요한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지금은 동영상의 시대라는 거죠. 저는 대한민국 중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텍스트보다 더 강력한 게 이미지입니다. 이미지보다 더 강력한 건 동영상이거든요. 수원 화성문화제 제가 이렇게 보면은 정말 좋은 씬들이 많아요. 이거 애프터 무비로 만들어서 혹시 나갑니까?
예, 동영상을 잘 만든 동영상 세계적인 축제가 된다. 투모로랜드라고 하는 이 축제는 이게 지금 전 세계 가장 큰 일렉트로닉 페스티벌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원래 처음 시작할 때 이랬었거든요. 그랬다 이천십사 년이 아니라 이천 년대 넘어서부터 엄청 커지거든요. 이천십 년쯤에. 이때 뭐냐면은 영상이었어요. 영상을 너무 잘 만드는 거예요. 저는 이 수원화성문화제가 수없이 많은 적지 않은 예산을 쓸 때 그 중에 한 부분을 정말 영상을 잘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십시오. 그러면은 그 다음에 더 많은 사람들이 옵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축제의 환상을 심어줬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기에서도 보면은 이 투모로랜드라고 하는데 보면은 여기 올려진 것들이 보면은 이천십 년도에 공식 애프터 무비 같은 경우에는 조회수가 일억 오천 정도가 되거든요. 일억대가 넘어갑니다. 마찬가지로 정말 가지고 있는 그 콘텐츠라는 것들을 정말 잘 찍어서 그게 레거시라 그러죠. 유산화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제가 볼 때는 어떤 프로그램도 소중한데 그 소중한 프로그램들을 제대로 살려주는 거는 제대로 된 영상 한 편입니다. 그 한 편에 목숨을 거십시오라고 저는 이야기합니다.
어떤 방법으로 수원화성 문화재 홍보를 하겠다라는.
발표를 하실 때 그 우리 홍보분과 위원들이 수원화성 문화제를 합니다라는 홍보가 아닌 수원 시민들한테 홍보하는 건 좋지만 타 지역에 있는 외국분한테
그 다음에 전시야, 사진, 미술, 꽃꽂이. 여기는 전시.
담아야지.
수원화성문화제 추진위원회 청렴실천 결의문. 우리는 수원화성문화제를 글로벌 축제로 개최하기 위한 위원회로서 사명감과 자긍심을 가지고 청렴하고 공정한 사회를 실현하는 데 앞장설 것을 다짐하면서 다음같이 결의한다. 오늘 그 저희들이 올해 제오십육 회 수원화성문화제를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 워크숍을 이곳 아산 도고에서 했습니다. 이 아산시는 우리 정조대왕과도 깊은 관련이 있는, 여기도 행궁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직접 정조대왕이 여기 와서 머무셨던 곳이고, 또 그 기념이 아, 저, 그 온양 호텔, 온양 관광 호텔에 그런 것이 다 기록화되어 있는 게, 예, 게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충남 지역에서 아산에 태어나신 우리 이순신 장군을 그 이, 어, 이 벼슬로 이렇게 천거할 때에 그때 이제 그 우리 정조대왕이 이 천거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이 아산시는 수원의 우리 도시를 만든 정조대왕 깊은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곳으로 정한 겁니다. 서로 우의를 다지고 또 효율적인 화성문화를 추진하기 위해서 지혜를 모으기 위해서 오신 만큼 서로 대화를 나누고 그렇게 좀 해주시길 부탁드리고.
우리 화성문화제가 아, 정말 여러분들의 여러 같은 성원으로 아, 오십사 회, 오십오 회, 오십육 회를 아마 시민이 주도하는 그러한 축제가 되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 김문노 회장님을 비롯해서 삼백오십 명의 우리 위원님들이 정말 수원을 아끼고 또 화성문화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 조금 참여를 맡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발전이 있었고요. 특히 우리 삼백오십 명의 추진위원들이 정말 분과별로 여러 모금서부터 아, 처음에 삼억 오천인가요? 그 정도를 기획을 했는데 오억 이천 정도를 모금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모금을 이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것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있어서 또 힘든 부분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모든 것을 잘 슬기롭게 지금 잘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 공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가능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올해 오십육 회에도 여러분들의 그 아낌없는 성원과 사랑으로 성공적인 축제가 되고 수원 시민이 문화지수가 높아가는 그러한 시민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시민 프로그램 신규 개발 및 질적 향상을 어떻게 도모할 것인가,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많은 토론이 있었는데 일단은 올해는 패러다임을 한번 바꿔보자. 좀 더 좋은 그런 공연이, 공연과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원시의 메인 이벤트는 수원 화성문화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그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이벤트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 프로그램 개발과 기획도 치밀하게 돼야겠지만 성공적인 걸 위해서 사람을 모아올 수 있는 홍보, 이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올해는 좀 여러 가지 그 어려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삼일절 백 주년 기념 사업회가 기부를 먼저 선제적으로 움직이는 바람에 삼월 오늘까지 삼일절 기념회에서 오늘까지 모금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화성문화제가 재정 분과가 더군다나 움직이는 부분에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화성문화제가 기부 얘기를 꺼내기가 아주 난감한 상황이 됐었다는 걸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첫째, 저희는 그 수원 화성문화제와 음식문화축제의 상생이라는 내용은 뭐냐면요. 저희가 그 화성문화축제 할 때 갈비축제를 하고 있잖아요. 한쪽에서는. 그리고 저희들이 또 어, 음식거리 부스를 또 따로 세 군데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제복을 입고 하는데 저희가 제복을 입으면 하이힐을 신어요. 근데 하이힐을 신고 하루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서 있다 보니까 정말 힘들거든요. 한 시간도 서 있기 힘든데 제복 입고 하는 게 정말 멋있고 음, 쉽게 말하면 뽀대 납니다. 그런데 뽀대는 나는데 집에 가면 발가락이 다 터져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올해는 계획했던 게 뭐냐면 소외되는 저희 단체 안에서도 저희 분과 안에서도 소외되는 팀이 없도록 저희가 조끼를 마련을
제가 비록 토론회는 제가 오늘 출근 첫날이라서 자리 비운 지 일주일 만에 처음이라서 어, 참석을 못했지만 우리 공동위원장님과 우리 그 좌장, 좌장으로 수고를 해주신 우리 그 김선현 교수님, 아, 예, 그리고 함께 토의해 주신 우인기 감독님과 신규진 감독님 함께 예, 좋은 말씀 있으실 줄로 믿습니다.
또 노적 이렇게 방향을 잡아가시는 분들이니만큼 같이 이렇게 협조가 좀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어, 우리 위원장님 말씀을 듣기 전에 혹시, 혹시 여기 자중에 잠깐이라도 좀 발언하고 싶은 분 계신지요?
김선영 교수, 홍익대 교수를 이제 좌장을 좀 맡아주셔 아마 저분끼리 부탁했나 봐요. 이 두 분을 누가 모셨냐? 여러분 중에 추천한 거예요. 과거에는 시에서.
어, 이번 이제 주제는 이제 시민 프로그램이 이제 질적 향상이라는 걸 가지고 주제를 갖고 많이 의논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이제 금년에 시민 프로그램 또 예산도 또 운영위원회에서 또 배정을 또 하는 걸로 됐기 때문에 좀 더 퀄리티 있는 프로그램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
참 아쉬움이 많았던 오십오 회 때 정조대왕 능행차였습니다. 어, 올해는 좀 구성을 더 세분화할 예정입니다. 정조대왕 능행차, 경기도가 공동 주최로 들어오면서 어, 이 프로그램 자체가 조금 더 확대가 될 수 있는 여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본행렬만이 아니라 어, 선두행렬, 직전 공연이 되겠죠. 그리고 본행렬, 후미행렬, 그렇게 큰, 크게 세 개 행렬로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제가 이렇게 초청을 받게 회의 좀 굉장히 기쁩니다. 사실 어, 뭐 국방 마이스 연구원이라고 하니까 좀 생소하실 텐데요. 이천십육 년에 아마 수원 비행장에서 했던 경기 수원 항공과학전이라고 있을 겁니다. 그걸 제가 대, 어, 추진단장을 했었고요. 작년에 그 제주도에서 해군 국제 관함식이라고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걸 제가 공동, 아, 그 조직위원장을 했었고요. 그다음에 지금 매년 이 년마다 한 번씩 열리고 있지만 성남공항에서 하는 그 서울 아덱스, 서울 에어쇼입니다. 이거 한 칠십 개 공모인 거기 지금 제가 조직위원장을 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나 지자체 이미 연계가 되면은 우리 시민주도 할 경우에는 지속 가능하게 가겠지만은 연계가 됐을 때는 비용을 줄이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시민주도 행사에 전문가가 반드시 기획분과에 들어가서 하지 않으면은 나눠먹기식이 돼버립니다.